좀 되게 마음이 아프죠.
그런 네.
추 장관님 생각하면 그 윤석열 징계 청구하고 나서 추 장관님하고 이제 저기 밥을 식당에서 먹는데 장관님이 저한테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도 단 한 사람이 알아주면 그 일은 보람 있는 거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추 장관님은 굉장히 강한 분이시거든요.
야. 그 당시에.
굉장히 단호하시고 저한테도 뭔가 사적으로 막 친밀하게 해보면 하신 적이 없으세요.
음.
그런 분인데 그때 그 눈물을 좀 보이셨어요. 약간, 약간 울지는 않으셨는데 약간 목소리 잠기시면서 그때 그 얼마나 힘드셨을까.
야. 네.
당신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제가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됐는데 장관으로서 이렇게 뭔가 도움이, 도움을 주지 못한, 그러니까 지켜주지 못하는 그 상황 때문에 힘드셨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장관님이 그 인정해 줄 테니까 그 힘들어하지 말라 이런 취지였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그래서 추 장관님이 이번에 이제 법사위원장에 되신다는 소식을 듣, 듣고는 저는 좀 마음이 오히려 아팠어요. 아, 또 나오셔야 되는구나.